뉴스엔 박수인 기자, 나혼자산다 식을 줄 모르는 인기가 뜨겁다. MBC 나혼자산다, 기획 김부산, 연출 황지영, 임찬, 가. 다양한 1인 가구의 삶을 담아내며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이를 증명하듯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조사한 2018년 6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1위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바, 나 혼자 산다만의 매력 포인트를 짚어봤다. 강한 싱글라이프를 만나볼 수 있는 나 혼자 산다는 스타들의 일상을 통해 급증하고 있는 1인 가구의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다. 무엇보다 혼자는 어렵다고 생각했던 일, 2명 이상만 가능하다고 여겼던 많은 것들의 틀을 깨고 시도해 볼 수 있는 계기를 제공했다. 각자의 방식대로 당당한 싱글라이프를 즐기는 모습은 신선한 충격을 안기며 나홀로족들의 활동 영역을 점점 더 확장시키고 있다. 평범한 하루를 진정성 있게 담으며 웃음과 감동 모두를 꽉 잡고 있다. 곳곳에서 예상치 못한 코믹 요소들이 재미를 선사하고 다채로운 에피소드로 눈 뗄 수 없는 즐거움을 주는 것은 기본, 가슴 따뜻한 이야기까지 전하기 때문. 특히 최근에는 노견이 되어버린 반려견 또또와 시간을 보내는 전현무, 결혼을 앞둔 친구와 브라이덜 샤워를 한 박나래, 공황장애와 불안장애를 극복하기 위한 기안 84의 노력을 의미 있게 담아내며 호평을 받았다. 연예인이 아닌 똑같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조명하며 시청자들과 공감대를 형성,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고 있다. 뿐만 아니라 출연 중인 전현무, 박나래, 한혜진, 이시언, 기안 84, 헨리의 끈끈한 우정과 제작진의 진 호흡으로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고 있기에 나 혼자 산다 위 적수 없는 질주는 계속될 전망이다. 한편 MBC 나 혼자 산다는 오늘 8일 오후 11시 10분 방송된다. 사진은 MBC 나 혼자 산다 뉴스엔 박수인 ABC 159@ 기사제보 및 보도자료 newsen@newsen.com 카피라이트 뉴스.